대표 삼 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점의 좌표가 하나 나와 있고요. 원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이 점에서부터 접선을 그었을 때요. 그 접선의 길이를 구해라, 이런 문제입니다. 자, 어떻게 풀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. 여기 원이 하나 있죠? 그리고 점이 하나 있습니다. 점에서 원으로 접선을 그으면 자, 이렇게 그을 수 있고요. 하나 더 있죠? 자, 이렇게도 그을 수 있습니다. 이 점에서부터 이 접점까지 길이를 구하는 거거든요. 얘를 구하든 얘를 구하든 어차피 똑같습니다. 자, 여기를 우리 접점이라고 하고요. 이 접점까지의 길이를 구해라, 이런 문제입니다. 자, 원은 중심이 있겠죠? 중심의 좌표를 우리는 구할 수 있죠. 중심에서 접점으로 이렇게 선분을 내려주면 얘는 직각으로 만나죠. 그리고 점에서부터 중심까지의 거리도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얘는 직각삼각형이니까요. 빗변의 길이와 반지름의 길이 알 수 있잖아요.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요 접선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구해볼게요. 자, 점의 좌표는 이, 영이죠. 중심의 좌표 알기 위해서 자, 이 원의 방정식을 표준형으로 고쳐줍니다. 자, x를 모아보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고요. 자, 칸 띄우고 y를 모아주면 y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죠. 또 띄우고 는 영입니다. 완전 제곱 만들기 위해서요. 양변에 사를 더하죠. 얘도 사가 필요합니다. 양변에 역시 사를 더해줍니다. 자, 그럼 이만큼은요. x 플러스 이의 제곱이고요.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죠. 이쪽은 팔입니다. 자, 팔은요. 자, 이 루트 이의 제곱이죠. 즉 반지름의 길이가 이 루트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중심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, 이가 되죠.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도 구할 수 있죠. 자, 두 점 간의 거리니까 루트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니까 사의 제곱이죠. 더하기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가 됩니다. 십육 더하기 사니까 루트 이십이죠. 루트 이십은 즉 이 루트 오죠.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요 두 점 간의 거리입니다. 즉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 이 루트 오. 자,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요 접선의 길이를 구할 수 있죠. 선분, 자, 피티의 길이는 루트, 자, 이 루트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이의 제곱이죠. 자, 계산해보면 루트 사, 오, 이십이고요. 빼기 팔이죠. 즉 루트 십이가 되고요. 루트 십이는 사, 삼, 십이니까 이 루트 삼이겠네요. 선분 피티의 길이는 이 루트 삼. 자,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